합심기도 우리 제목이 주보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영광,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 16기 신우의 성장과 회원들 가정과 건강과 사업장을 위해서, 세 번째로 우리 행복한 교회 우리 비전 성취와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은 것은 우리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가장 또 요새 기독교 교회에서 문제되고 있는 우리 저출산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또 한번 같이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도하시고 마무리 기도를 제가 또 한 2, 3분 같이 큰 목소리로 우리 집중해서 우리 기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침받고 왜곡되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적을
여호와여 영광 먼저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4월 아버지 10일 선거일에 이 나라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사오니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4월 11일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때 우리들의 기도가 하나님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며 성경의 진리를 존중하며 올바른 법을 세워나갈 수 있는 국회의원들을 뽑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우리 동성 결혼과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여러 가지 악법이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이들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 질서의 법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태법을 제정하시고 자유민주주의와 복음을 통한 하나님께 쓰임받는 국회의원들이 반드시 뽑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국민들은 제대로 분별력 있는 사람들을 뽑게 하여 주셔서 그 마음속에 좌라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을 뽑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저출산과 여러 가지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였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고 하시나 우리 하나님 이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이여 물질 만능주의로 저희들이 젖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결혼을 안 하고 아이를 낳지 않는 어려이 잘못된 세습에 빠져 있사오니 이 젊은이들을 잘못 가리킨 우리 앞선 세대들이 다시 한번 회개하며 깨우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차별금지법과 학생이 인권 조례들을 인하여서 우리 젊은이들과 청소년들이 바로 자라지 못하는 이러한 어려운 학교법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믿는 자들이 먼저 깨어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며 회개하며 나갈 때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한에서는 연일 미사일과 여러 가지로 공포 속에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사오나 하나님께서 전쟁을 붙들고 있는 것을 저희가 믿사오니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우리 삶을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기도하기는 이 행복한 교회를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많은 교인들이 있사오니 아버지여, 기도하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을 수 믿사옵니다. 아버지, 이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셔서 2024년도 행복한 교회가 더욱 부흥하며 예배가 흥왕하며 기도에 응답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16개 회원들에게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각자의 가정 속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동행하며 하나님과 앞서 나가시는 그러한 복된 우리 모든 가정이 됨으로 말미암아 2024년도를 잘 마치고 저희들이 다시 한번 1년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우리가 기뻐하는 우리들의 인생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내일의 시간을 땡겨 쓸 수 없는 것처럼 지금 시간을 기도하며 애쓰며 예배하는데 저희들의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신우회 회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남은 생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청지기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에게 모든 쓸 것을 채우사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마음껏 왕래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말씀을 쫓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귀한 일을 감당하는 저희 동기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재물 중에 일부를 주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동행 역사하심이 비록 나이가 70이 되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RO 16기 신우회 동기들 머리 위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손들과 생업 위에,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동기들 위에, 또한 가정에 슬픈 일을 당함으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가정들 위에, 또한 ROTC 연합회 위에, 알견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